평화로운 어느 봄, 전남대학교 앞거리. 한 여자가 괴한들에게 붙들려 강제로 차에 태워지고 빨간 옷을 입은 남자는 필사적으로 납치를 막기 위해 싸웁니다. 이들은 대체 누구일까요?
대한민국 어디에나 있는 십자가. 20년이 넘도록 교회를 다닌 나에게 십자가와 신앙은 공기 같은 것이었습니다. 습관처럼 주문처럼 익숙했던 신앙. 그러나 그 어디서도 배울 수 없었던 진리를 배우면서 새로운 세계에 눈 떴습니다. 하나님은 평화와 사랑을 성경에 적어두셨고 나는 성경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신앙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평화, 사랑, 축복, 용서. 그런데 이 무서운 저주와 분노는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언론의 허위보도, 기성교단들의 여론몰이, 신천지를 향한 저주와 손가락질은 혹독했습니다. 납치되고 얻어맞고 감금되고 말로 다 못할 상처에 가슴이 무너지고 급기야 목숨까지 잃었습니다. 그러나 기성교단과 언론이 새긴 주홍글씨는 잔인했습니다. 소문과 오해가 우리를 할퀴고 저지르지도 않은 죄를 뒤집어쓰고 서러운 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사람들의 모함과 거짓말 사이에 숨은 신천지의 진실. 신천지의 진짜 얼굴은 무엇일까요?
대화와 소통이 모함과 오해를 허물어줍니다. 당신을 만나 대화하고 소통하고 싶습니다. 진짜 알고 보면 아름다운 신천지.